조용했던 시골 장례식장, 뜻밖의 한마디가 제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가 몰랐던 진실들을 마주하게 되었고 누구보다 믿었던 사람들의 민낯을 보게 되었죠. 그리고 마침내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된 한 장의 편지가 모든 실마리를 풀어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과연 저처럼 행동하셨을까요? 이제부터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그저 조용히 장례를 잘 치르자는 마음뿐이었습니다. 평생을 농사짓고 자식 걱정만 하시던 분이라 마지막은 편히 보내드리고 싶었거든요. 장례식장 분위기는 조용했습니다. 가족들과 몇몇 친척들만 와서 오랜만에 얼굴을 보며 인사를 나누고 있었죠. 시어머니께서 워낙 조용히 사셨던 분이라 번잡하지 않게 치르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조문객들이 하나둘 돌아간 저녁 무렵 조용히 제 팔을 붙잡은 분이 계셨습니다. 시어머니의 여동생 시이모님이셨어요. 평소에도 말씀이 많지 않으신 분인데 그날 유난히 심각한 표정을 하고 계셨습니다. 하영아, 언니가 죽기 전 내게 한 말이 있어. 시이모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무슨 일인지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죠. 언니가 조카 민수한테 땅문서랑 금고를 맡기고 갔어. 외아들 태수는 사업한다고 돈만 밝히고 믿을 수가 없다고 그랬어. 그 말을 들은 저는 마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 남편이 아닌 외사촌 민수에게요? 게다가 아무 말도 없이요? 시어머니께서 평생 모아둔 재산을 왜 저에게는 한마디 말씀도 안 하시고 민수에게 맡기셨을까요? 저는 곧장 남편에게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태수는 눈을 피하며 얼버무렸죠. 뭐 민수가 자주 들렀으니까 어머니가 그냥 편하게 맡기신 거지 뭐. 그게 왜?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뭔가 하나씩 맞물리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민수와 남편이 자주 통화를 나누던 모습들, 민수의 얄밉도록 부드러운 태도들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남편이 요즘 들어 집에 늦게 들어오는 일이 잦아진 것도요. 장례식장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저를 믿지 못하셨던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평소 시어머니와 사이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중요한 일을 저에게는 알리지도 않으셨다는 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날 밤 딸 지연이 잠든 방을 조용히 닫고 소파에 앉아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정말 민수를 믿으셨어요? 저한테는 한마디도 안 하시고요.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남편의 어색한 반응, 민수의 과도한 친절함, 그리고 시어머니께서 마지막까지 저에게 하지 못한 말씀들. 모든 게 퍼즐 조각처럼 흩어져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진실을 밝히기로 마음먹었어요. 시어머니의 진짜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남편과 민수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반드시 알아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며칠 후 남편 태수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퇴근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모든 게 수상하게 느껴졌어요. 그날 장례식장에서 들은 시이모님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았거든요. 태수는 평소에도 가정에 무심했습니다. 집안일은 모두 제가 도맡아 했고 딸 지연이 교육 문제도 거의 관심이 없었죠. 대신 돈 이야기에만 유난히 민감했어요. 사업한다고 시어머니께 몇 번 돈을 받아 날린 적도 있었고요. 작년에는 남편이 지인과 함께 치킨집을 차린다며 시어머니께 1억을 빌렸었어요. 하지만 반년도 안 돼서 가게 문을 닫았고 빌린 돈은 한 푼도 갚지 못했죠. 그 이후로 시어머니와 남편은 서먹해졌지만 저는 시어머니가 그 사실을 평생 마음에 두고 계셨을 줄은 몰랐어요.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조심스레 물어봤습니다. 당신 어머니 유산 문제 뭔가 숨기는 거 있어? 남편은 얼굴을 굳히며 대답했어요. 괜히 시끄럽게 만들지 마. 민수한테 맡긴 거, 그거 그냥 어머니가 알아서 하신 거야. 우리까지 들쑤시지 말자. 그 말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뭔가 급하게 넘어가려고 하는 느낌이었어요. 며칠 더 지나고 우연히 딸 지연의 휴대폰에서 문자 알림을 보게 됐어요. 지연이가 화장실에 간 사이 식탁에 놓인 핸드폰이 울렸는데 화면에 떠오른 내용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연아, 저번에 말한 인감이랑 신분증 챙겨서 시간 맞춰서 아빠랑 와. 그 순간 저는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민수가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대체 남편은 민수와 뭘 하려는 꿍꿍이일까요? 딸 지연까지 이용해서요. 지연이가 돌아오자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지연아, 아빠가 민수 삼촌이랑 만나자고 했어? 내 아빠가 제 이름으로 무슨 계약서 쓴다고 어디 같이 가자고 했어요. 엄마는 몰라도 된다고 하던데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민수와 함께 시어머니 유산을 빼돌려서 뭔가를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완전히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남편의 행동 패턴이 달라진 게 몇 달 전부터였어요. 퇴근 후 바로 집에 오지 않고 어딘가에 들렀다가 오는 일이 잦아졌고 주말에도 볼 일이 있다며 자주 나가곤 했죠. 그리고 핸드폰을 유난히 조심스럽게 다루기 시작했어요. 딸 결혼식까지는 참고 살자며 참았던 지난날들, 경제적 독립이 안 돼 외면했던 그 수많은 밤들이 떠올랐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저를 바보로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두 사람에게 똑똑히 보여줄 거예요. 진실이 어떻게 사람을 살리는지, 그리고 무너뜨리는지도 말이죠. 민수는 평소에도 말수가 적고 겉으로는 차분한 사람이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그 집 민수가 진짜 효자야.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친자식도 아닌데 이모를 그렇게 잘 챙기는 사람이 흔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의 행동에는 다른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민수는 시어머니가 혼자 사는 걸 기회로 삼아 재산 상태를 은근히 파악해왔던 거예요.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신 후 일주일쯤 지나서 저는 민수를 직접 만나러 갔습니다. 그가 맡아두었다는 금고와 땅 문서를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어머니께서 맡기신 것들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민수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리고는 어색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요? 지금 은행 금고에 보관 중이라서요. 나중에 태수 형이랑 같이 오시면 보여드릴게요. 왜 저 혼자서는 안 되는 걸까요? 분명히 뭔가 숨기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며칠 후 남편과 함께 다시 찾아갔습니다. 은행에서 금고를 열어보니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시어머니께서 평생 모아두신 금반지와 현금 대부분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땅 문서도 원본이 아닌 사본만 남아 있었죠. 이게 뭡니까? 원본은 어디 있어요? 제가 따지자 민수는 당황하며 둘러대기 시작했어요. 아, 원본은 따로 안전한 곳에 보관해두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그날 집에 돌아와서 인터넷으로 토지대장을 조회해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시어머니 명의였던 땅이 이미 다른 사람 명의로 넘어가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2달 전에 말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명의가 딸 지연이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지연이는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남편과 민수는 제 딸까지 이용해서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시어머니께서 평생 농사 지으시며 한 푼 두 푼 모아둔 소중한 재산들이 이렇게 사라져버렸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땅은 시세로 따지면 수억 원에 달하는 가치였는데 지금은 지연이 명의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민수가 관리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배신이 아니었습니다. 제 가족을, 제 아이까지 도구로 만든 이중 배신이었어요. 시어머니의 마지막 뜻도 무시하고 저와 지연이의 미래까지 볼모로 잡은 악랄한 계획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확실히 알았어요. 민수의 그 모든 친절함 뒤에는 계산된 욕심이 숨어 있었다는 걸 말이죠. 그날은 바람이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시어머니 사시던 시골집으로 향한 저는 집 주변 정리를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빈집이 되어버린 그곳을 그냥 둘 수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뒷마당에 있던 장독대가 낡아서 무너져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평생 된장과 고추장을 담그시던 그 장독대를 보니 마음이 짠했어요.
혼자서 정리하기엔 너무 무겁긴 했지만 그래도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특히 시어머니께서 아끼던 장독대 몇 개는 차마 버릴 순 없어서 저희 집으로 가져가려고 했어요. 장독을 하나씩 옮기면서 바닥을 깔끔하게 정리하려고 흙을 걷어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삽으로 흙을 파내던 순간 뭔가 단단한 물체가 손에 걸렸습니다. 자세히 보니 낡은 방수 가방이었어요. 플라스틱으로 꼼꼼히 쌓여 있어서 흙 속에 묻혀 있었는데도 상태가 양호했습니다. 이상하네요. 시어머니께서 왜 이런 걸 땅에 묻어두셨을까요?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가져가서 열어봤습니다. 안에는 봉투와 소형 녹음기 하나, 그리고 얇은 유언장이 들어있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정말 시어머니께서 남기신 것일까요? 녹음기를 재생하는 순간 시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하영아, 이 녹음을 듣고 있다면 내가 이미 세상을 떠난 후일 거야. 미안하다. 너에게 직접 말하지 못해서 말이야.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분명히 시어머니 목소리였습니다. 넌 늘 조용히 할 일을 했지. 나를 정성껏 모셔줬고 지연이도 잘 키워주고 있어. 하지만 태수는 믿음이 가지 않더구나. 사업한다고 돈을 가져가서 날리고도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안 하잖니. 시어머니께서 그때 일을 그렇게 마음에 두고 계셨구나 싶었어요. 민수도 마찬가지야. 겉으로는 효자인 척하지만 마음이 아닌 계산으로 다가오는 걸 느꼈단다. 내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넌지시 물어보고 통장 잔고도 슬쩍슬쩍 확인하려 하더구나. 역시 시어머니께서는 다 알고 계셨어요. 민수의 진짜 속마음을 말이죠. 그래도 가까이에 있으니까 일단 맡겼지만 결국 내 마음은 너희 둘, 너와 지연이에게 가 있었단다. 내가 평생 모은 재산은 너희가 가져야 해. 그게 내 진짜 유언이야. 그 순간 저는 참았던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 누구도 아닌 시어머니가 제 진심을 알아주셨다는 게 지금까지 견딜 수 있었던 이유가 되어주었거든요. 녹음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께서는 구체적으로 재산 목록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농협 통장 2개, 우리은행 적금, 그리고 뒷산 땅문서까지. 모든 걸 세세하게 기록해 두셨더라고요. 만약 민수나 태수가 이 재산을 가로채려 한다면 이 녹음을 증거로 써라. 그리고 유언장도 함께 넣어뒀으니 법정에서 당당하게 맞서거라. 봉투 안에 들어있던 유언장을 펼쳐봤어요. 시어머니의 도장까지 찍힌 정식 유언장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어요. 모든 재산을 며느리 하영과 손녀 지연에게 상속한다고 말이죠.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민수에게 재산을 맡기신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보관만 부탁하신 거였어요. 진짜 상속자는 처음부터 저희였던 겁니다.
어머니께서는 저를 믿으셨던 거죠. 당신이 평소 아끼던 장독대를 며느리인 제가 그냥 두지 않을 거라는 걸요. 그래서 그곳에 진짜 유언을 숨겨두신 거였어요. 저는 바로 다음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시어머니가 남기신 녹음 파일과 유언장, 그리고 그동안 수집한 모든 증거들을 가지고 말이죠. 변호사는 자료들을 꼼꼼히 검토한 후 고개를 끄덕였어요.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특히 녹음 파일과 유언장이 결정적 증거가 될 거예요. 저는 통장 내역, 부동산 거래 기록, 민수의 명의 세탁 정황까지 정리해서 모두 제출했습니다. 지연이 명의로 만들어진 통장의 거래 내역도 확보했고, 민수가 시어머니 재산을 어떻게 빼돌렸는지 구체적인 증거도 마련했어요. 법정 싸움이 시작되자 남편과 민수는 처음엔 큰 소리쳤습니다. 증거 있냐? 고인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걸 누가 믿겠어? 태수는 법정에서도 뻔뻔했어요. 어머니가 민수한테 맡기신 거 맞아요. 아내가 지금 욕심내는 거예요. 하지만 법은 증거 앞에 냉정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육성이 담긴 녹음 파일이 재생되자 법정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민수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고 태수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감정 결과에서도 녹음 파일의 진위가 확인되었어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맞다는 게 과학적으로 입증된 거죠. 유언장의 필적 감정에서도 시어머니가 직접 쓰신 것이 맞다고 나왔고요. 민수는 법정에서 자신의 행동을 변명하려 했어요. 이모를 정성껏 모셨는데 이렇게 매도당하다니 억울합니다. 하지만 변호사는 차근차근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민수가 시어머니 명의의 땅을 지연이 명의로 불법 이전한 과정, 금고에서 현금과 귀금속을 빼낸 증거, 그리고 그 돈으로 자신 명의의 부동산을 매입한 사실까지 모든 게 드러났어요. 판사는 명확하게 판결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남긴 재산은 법적으로 하영과 지연에게 상속되어야 한다고 말이죠. 민수의 행위는 유산 사기 및 횡령에 해당한다고도 판시했습니다. 유산 소송에서 승리한 후 저는 빼돌려진 돈의 행방을 추적해야 했어요. 변호사와 함께 민수와 남편이 어떻게 시어머니 재산을 사용했는지 하나하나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남편이 나 몰래 비상금을 만들 생각이었나 싶었어요. 그래도 남편인데 아무리 잘못했어도 가족을 위한 거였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은행 거래 내역을 따라가면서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씩 드러났습니다. 시어머니 통장에서 빠져나간 돈이 태수 계좌로 입금된 후 또 다른 계좌로 송금되고 있었어요. 그 계좌의 명의를 확인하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김미영이라는 낯선 여자 이름이었거든요. 이 사람이 누구예요? 변호사에게 물어보니 추가 조사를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며칠 후 나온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김미영은 남편이 1년 전부터 만나고 있던 내연녀였고 시어머니 유산의 상당 부분이 이미 그 여자에게 송금되어 있었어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보니 규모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매달 100만 원씩 꾸준히 송금하다가 최근에는 수천만 원씩 보낸 기록도 있었어요. 도대체 무슨 용도로 이렇게 큰 돈을 보낸 걸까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조회 결과 김미영과 남편 공동 명의로 된 아파트가 한 채 나왔어요. 그것도 올해 초에 구매한 신축 아파트였습니다. 계약금과 중도금 납입 시기가 시어머니 유산이 빠져나간 시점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남편이 다른 여자와 함께 살 집까지 사놨다는 얘기네요. 변호사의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어요. 20년을 함께 산 남편이 그동안 민수와 짜고 시어머니 재산을 빼돌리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다른 여자와 새 출발을 하려고요. 그제야 태수의 최근 행동들이 모두 이해됐습니다. 퇴근 후 바로 집에 오지 않고 어딘가에 들렀다가 오는 일들, 주말마다 볼 일이 있다며 나가는 것들, 그리고 핸드폰을 유난히 조심스럽게 다루던 모습들까지요. 저는 즉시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불륜 증거와 시어머니 유산을 불륜녀에게 송금한 증거를 모두 제출했죠. 남편은 법정에서도 끝까지 발뺌했지만 은행 거래 내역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남편의 불륜과 유산 횡령을 모두 인정했어요. 결혼 생활 중 시어머니 유산을 빼돌려 불륜녀에게 송금하고 동거할 집까지 마련한 행위는 명백한 배임이자 불륜이었거든요. 재산 분할에서도 저에게 완전히 유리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민수는 유산 사기 및 횡령 혐의로 형사 입건되었어요. 남편 역시 공모 혐의로 함께 조사를 받게 됐고요. 그동안 착한 척했던 가면들이 완전히 벗겨진 순간이었습니다. 판결이 확정된 후 남편 태수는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손에 쥔 건 아무것도 없었죠. 이혼 과정에서 불륜과 횡령 공모가 모두 입증되어 위자료는커녕 재산 분할도 받을 수 없었거든요. 그날 밤 딸 지연이 제 손을 꼭 붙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내가 아빠 말만 듣고 엄마한테 말 안 해서. 앞으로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아요. 지연이도 많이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아빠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오히려 더 의젓해졌어요. 엄마를 도와야겠다며 아르바이트도 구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지연아, 괜찮아. 이제 할머니가 물려주신 재산도 있고 우리 둘이서 충분히 잘 살 수 있어. 시어머니가 남긴 그 땅에 작은 찻집을 열었습니다. 시골 마을이지만 풍경이 좋아서 가끔 드라이브 나온 사람들이 들르곤 했어요.
어머니가 아끼던 장독대에 고추장과 된장도 담그고 마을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차와 다과를 내드리는 그 순간들이 가장 저답고 편안했습니다. 찻집을 준비하면서 시어머니 생각이 많이 났어요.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리지 못한 게 후회되기도 했지만 마지막에 저를 진짜 딸처럼 생각해 주셨다는 걸 알게 되어 감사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법정에 섰어요. 동네 사람들 앞에서 완전히 망신을 당했죠. 그동안 효자 행세하며 쌓아올린 이미지가 하루아침에 무너진 거예요. 태수는 저희 집에서 마지막으로 나가는 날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현관문을 닫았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조차 없었어요. 아마 자신이 한 일이 얼마나 나쁜 건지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사람들에게 화가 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시어머니께서 끝까지 저를 믿어주셨다는 사실이 더 소중했거든요. 그 믿음 덕분에 저와 지연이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시어머니가 살던 그 집은 결국 팔았습니다. 너무 낡기도 했고 저희가 살기에는 교통이 불편했거든요. 하지만 그 집을 정리하면서 시어머니의 흔적들을 하나씩 발견할 때마다 마음이 뭉클했어요. 집을 비우는 마지막 날, 저는 시어머니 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그동안 이 방에서 시어머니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들 걱정, 며느리 걱정, 손녀 걱정하시면서 밤잠 못 이루셨을 시어머니 모습이 눈에 선했어요. 어머니, 이제 편히 쉬세요. 지연이랑 저는 잘 살겠습니다. 혼자 중얼거리며 마지막 인사를 드렸어요. 그 순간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남기신 그 집은 물리적으로는 사라졌지만 그곳에서 받은 마지막 마음은 아직도 제 안에 남아 있어요. 저희는 시골에서 도시로 이사 나왔지만 시어머니께서 가르쳐 주신 소박하고 정직한 삶의 방식은 그대로 지키려고 해요. 찻집 운영도 궤도에 올랐어요. 처음에는 손님이 많지 않아서 걱정했는데 입소문이 나면서 단골 손님들이 생겼습니다. 특히 정성껏 우린 차와 직접 만든 수제 과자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사장님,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져요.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뿌듯했어요. 시어머니께서 평생 보여주신 따뜻함을 저도 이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연이는 대학에 입학해서 경영학을 공부하고 있어요. 나중에 엄마 가게를 더 크게 키우고 싶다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찻집에 와서 손님들께 차도 내드리고 계산도 도와주고 있어요. 엄마, 할머니가 물려주신 이 재산 소중히 지킬게요. 지연이의 그 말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시어머니께서 저희에게 물려주신 건 단순한 돈이나 땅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정직하게 살아가는 방법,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였어요. 모든 걸 빼앗기고 또다시 얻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이 울기도 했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 남은 건 돈이 아닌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태수와 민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아마 자신들이 잃은 게 무엇인지 아직도 제대로 깨닫지 못할 거예요. 그들이 놓친 건 재산이 아니라 가족의 신뢰였거든요. 저는 더 이상 그들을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시어머니께 감사할 뿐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믿어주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셨으니까요. 장을 보고 돌아오면 작은 꽃병에 들꽃을 꽂고 따뜻한 차를 우리면서 시어머니를 떠올리곤 해요. 그분의 사랑이 있었기에 저는 무너지지 않을 수 있었고 그 사랑 덕분에 다시 웃을 수 있었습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시어머니께서 마지막에 보여주신 그 믿음과 사랑이 저희를 지켜줄 테니까요. 그 마음 하나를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실은 늘 드러나게 되어 있고 사람의 욕심은 결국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더군요. 그들이 숨기려 했던 모든 진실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드러났고 저는 그 진심 하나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 억울한 상황에 놓여 계신가요? 꼭 기억하세요. 침묵이 항상 미덕은 아닙니다. 당신을 믿어준 한 사람의 마음이 당신이 다시 걸어갈 길을 밝혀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